여러분들 이제 제주도 여행 와서 이제 먹는 거에 굉장히 관심이 많잖아요. 어떤 여행이든 지역에 갔을 때 그 지역에 좀 특화된 음식 같은 거를 꼭 먹어보는 경험들을 꼭 하는데, 흑돼지도 있고 갈치도 있고 뭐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, 저는 이 식재료를 꼭 한 번씩 물어봅니다. 바로 말고기예요. 말고기 자체가 좀 생소한 데다가 가끔 이 말고기에 대한 부정적인 얘기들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, 오늘 제가 말고기를 직접 먹으면서 그리고 사람들이 그렇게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부분들을 제가 왜 그걸 걱정 안 해도 되는지 설명을 하면서 맛을 보면서 이 말고기에 대해서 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쪽에 준비해놔.
저쪽으로 앉을까요? 아, 알겠어요. 안녕하세요. 이렇게 급하게 나?
살 빠졌어?
아, 누나도 먹어봤어?
너무 옛날에 먹어서 잘 기억이 안 나.
아, 유준이 형은 아직 안 드셔보죠.
아 진짜 처음. 생각 젊은 애들이 요새 말고기 먹으러 요즘에는
생소하지?
최근에 막 폐말을 쓴다, 뭐 아니면 경주형 말을 쓴다, 막 이런 얘기가 되게 많았는데, 여기도 그렇고 정식으로 식용 목적으로 키운 말들만 쓰는 곳을 인정받은 업체들 리스트가 있거든. 여기도 그 중에 하나라서.
이거는 첫 번째 말뼈 엑기스예요.
네. 처음에 말뼈 엑기스가 나오네요.
짠.
약간 도원결의 느낌.
저는 좋네.
진짜 싹 맛 나는데?
요즘에 근데 말고기 제주도 온 지 7, 8년 됐.
아, 그러니까 이 소개를 해야지. 여기는 이제 지토툰의 지토 작가님, 여기는 이제 먹스타그램 인플루언서 쪼리.
안녕하세요.
<laughs> 왜?
민망하네.
이거는 사시미고요.
네.
가운데 하얀 거는 말 차돌이에요. 사이드는 말 다리살이에요. 소스에다가 찍어서 드시면 돼요. 왜 안 드세요? 이 귀한 걸.
천천히 아껴 먹고 있어요.
저 먹고 있어요. 한 개 털어줘요.
아, 된다고 이게 말.
<laughs> 네, 리뷰가 좋다.
그때부터 말고기를 먹고 자란 거.
그냥 먹게 되면
1년에
너무 좋은데?
와, 말 육회.
맛있다는데 이거 맛있어.
그냥 맛있는데?
맛있어요.
진짜 담백하고 뭐 말에 특이한 육향이라든가 그런 거 안 나는데?
특이한 맛이네.
씹다 보면 고소한 맛이 좀 나요.
이거는 말 육회고요.
네.
육회는 양념이 다 되어 있으니까 따로 막 찍어 드시면 되세요. 맞아. 더 담백한 맛.
이거 너무 맛있는데요? 이거 그냥 아무것도 안 찍어 먹어도 맛있겠다.
말 육회는 이것도 부위는 엉덩이살이에요. 소하고 똑같아요.
우둔살.
마등살이에요.
아, 이거, 아, 맞다. 이거 <laughs> 좀 더 탄력이 좋다고 해야 되나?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.
완전 담백한 것 같은데?
이게 왜 담백하냐면 지방이 되게 적고 몸에 좋은 불포화 지방산이 많이 있는, 여기 보면 나오잖아. 불포화 지방산 말고기가 61%, 그러니까 단백질이 당연히 엄청 많고 철분과 아연이 엄청나게 많은.
보신한다 생각하고 먹어야겠네.
그러니까 이제 말고기도 소고기처럼 등급제를 하고 있대요. 등급제를 하면 이제 품질 좋은 말고기를 좀 생산하도록 유도할 수 있고, 또 소비자한테 안전한 먹거리를 또 제공할 수 있으니까 이제 말고기의 육질이나 지방 함량, 풍미들을 좀 종합해서 매겨지기 때문에 좋은 품질의 말고기를 먹을 수 있다. 오, 말 갈비찜이 나왔어요. 빽이 제대로 나오네. 와, 진짜 부드럽다.
이거는
말을 좀 그래도 먹어봐서 그런가 말만의 약간 특유의 느낌이 되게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그게 오히려 좋은, 너무 똑같지 않으니까. 근데 진짜 부드럽긴 진짜 부드럽다.
진짜.
동파육 먹는 수준인데
고기가
밥 비벼 먹어야겠는데?
약간 씹는 식감이 있는데 질긴 부위에 씹는 식감이 아니고 되게 좋은 고기 씹는 느낌?
요거는
네.
와, 감사합니다.
만들고
와우.
맛있는 만두 맛인데?
누구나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만두맛. 굉장히 굵은 살코기와 지방, 좋은 말고기는 기름이 또 맛있거든요.
자, 요거는 이제 구이고요. 요 지방 보이시죠?
네.
오리보다 불포화 지방이 더 많아요.
말고기의 칼슘은 소고기에 비해서 약 3배 정도 많아요. 뼈 몸무게까지 알 수가 있고 성장기 애들이 먹어도 참 좋아요. 와우, 또 고단백이라 끝까지 익혀 먹는 거예요. 오래 익히면 좀 질겨져요. 와.
너무 맛있겠다. 음, 너무 부드럽다.
지방 진짜 맛있겠는데? 잘 익은 살코기와 풍미 가득한 기름을 같이.
대박. 말고기를 태어나서 처음으로 제대로 먹어보는 맛. 너무 맛있다.
이건 진짜 좀 더 다른 고기 느낌이 나네요.
그치?
딱 말고기 같은 느낌.
확실히 다르긴 달라.
달라. 맛이 진짜.
소 지방이랑 달라요. 뭐라 해야 되지? 지방인데도 좀 씹히는 맛이 있다 해야 돼. 말고기도 꽤 낭낭하게 들어있고.
여기
이제 배가 너무 든든해. 고기 먹어가지고.
아, 좋다. 아, 간 잘 맞추셨네.
맛있다.
제주 스타일이라 메밀이 들어가서 걸쭉해지니까 착착 붙는 느낌.
그러네. 이런 건 대지근하다라고 할 수 있나?
그렇지.
어.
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네. 맛있게 먹었어요. 처음이셨는데 어떠셨나요?
처음이었는데 거의 뭐 소고기 같고 뭔가 특유의 맛있는 맛도 있고 너무 잘 먹었어.
말고기 매운탕 꼭 제주도에 오면 한번 드셔보세요.
말고기가 익숙치 않아서 그렇지 먹어보면 맛은 그렇게 거부감이 없는 말고기 그 특유의 향이 본인에게 맞는다면 어떤 고기보다 더 맛있게 드실 수도 있는, 특히 육회나 사시미 같은 경우에는 탄력이 진짜 좋았던 것 같아요. 제주도 오시면 이 말고기 한번 잘 알아보시고 가보시면 정말 좋은 여행 경험이 될 것 같습니다. 고맙습니다. 가시죠 그래.